안녕하세요.
아, 감사.
5, 4, 3, 2, 1. 겐지가 함께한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왼쪽에.
애들 나다.
확인.
겐지 보자.
야, 이거 에이 바뀌었네. 아리 왜 겐지?
2층에 겐지. 예. 방벽 깨져요. 됐어요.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상대 라인 힐 밴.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나이스.
겐지 부자, 겐지 부자.
겐지 봐주세요.
필
어, 뭐야, 눈빛.
어, 뒤에 둔피.
야, 뒤에 눈빛. 아이.
야, 둠피 뭐야?
왼쪽 방에 둔피. 살려주세요. 저, 아, 감사.
뭐야, 방금.
맞다.
왼쪽 방에 둔피 있어요.
뒤에 저기
어, 뭐야.
가요.
겐지는 궁 몇 가?
저 있어?
야, 잡았어. 껴주마, 껴주마.
어, 아, 미안.
아, 야, 야빠님.
미안해.
야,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컷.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나 에임 왜 이래.
겐지 부자. 아, 겐지 딸핀데.
겐지 딸피.
아,
아이고.
아.
저 뭉쳤어요.
아, 무리 라인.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천천히. 타이어라 한 6인분 해주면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다이어리.
1인분 했어.
못
아, 튀어, 튀어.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야, 준비 필, 준비 필, 준비 필.
나이스. 우리 하나 죽으려고 그러는.
씨부야, 씨부. 아, 야, 앞에서 뭐해? 야, 위에 겐지 올라왔다.
어쩐지 씨 발소리가 들리더라. 와,
야, 못 졌, 야, 뭐야.
오케이.
<laughs> 뭐야.
나 혼자 살았어요?
상대 트레 오지라이 값이. 자리야.
어,
실화야?
솔전.
겐지 설?
뺄게요.
어, 못 뺐네.
근데 용검이다.
야, 나한테도 초월 좀.
아,
야, 미안, 못 채웠다, 못 채웠다. 한조, 트레한테 설마 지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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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라.
오호, 이겼어.
졌는데?
야, 이거. 조금만, 봐봐. 야, 우리 한조 빼.
어우, 대량 1벤.
와, 힐 밴 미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나니 뒤에, 아나니 힐
걔 망치 있어.
아, 안와.
야, 왜 이렇게 돌아봐. 야,
일로. 오케이, 형. 공좀 찾기 닦고.
메르시 되겠어? 안 될 것 같아.
뒤에 뭐예요?
안 돼.
나 힐 안 주면 바보.
어, 나 바보다.
나 바보인데.
내 라인 공격 잡는 것 같아요.
정크공 지금 쓰죠, 그냥.
야, 트레, 트레, 트레.
못 막았다.
뭐야, 자리한테 줬는데 왜 라인이 받아? 아니, 라인, 어. <laughs>
기분 탓이 조용히 하세요.
비트 뺐다.
야, 비트 혼자 썼어.
하. 쓰레기. 화염방도 받아. 찍었어, 찍었어. 아, 못 찍었어, 못 찍었어. 튀어, 튀어, 튀어.
아, 아, 살리고 싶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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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괜찮아요. <laughs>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을 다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스승님의 갑주를 반드시 되찾겠다. 캐리해야 될 것 같아서.
아, 캐리 내가 할 거야. 캐리 내가. 라인 차리 보여줄게.
아까 하시지. 나 엄청 남았는데.
딜러 나오는 거 처음이다.
오, 너무 좋신데?
양반의 모습 좋아.
라인 쪽으로 갑시다 우리.
아, 위에 둔피?
피 왔어요. 아, 나 죽었다.
아, 그냥 잘랐어.
그 전에 내가 먼저 잘렸는데.
야, 라인이 왜 여기까지 와, 이씨.
피 와요.
야, 둔피 왜 안 죽어, 이씨. 야, 다리 위에 둔피?
방벽 깨져요.
뽕 있다, 뽕 있다, 뽕 있다.
방벽 좀 부탁드려요.
너 왜 자?
야, 방벽, 씨.
아,
야, 저 라인 좀 잡아.
야, 라인 왜 여기 있어? 야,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나이스 들어가요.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라인 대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미친.
망치 대박.
비트 날아갔어.
라인 차이 보여준다 했지. 야, 뽕 줘서 이긴 거 보소.
계속 움직입시다.
한조.
와. 야, 오른쪽 위에 한조 있어요.
아, 나 진짜 라인 깝치네. 망치 막았어요.
재웠어요. 야야, 뒤에 또 둠피, 또 둠피, 또 둠피.
아, 이렇게 라인. 열 되나?
우리 안 하문다.
아, 진짜.
어, 나이스 맥크리.
컷. 나 2층에 자리 잡을게요.
야, 둠피야, 라인아.
야, 나 있는 쪽에 아나 있다.
야, 둠피 왜 가만히 있어? 아, 채팅 치고 있었어.
아니, 씨.
화물을 움직이기.
이 라인 가고 있어요? 라인 가고 있어요?
제 옆에 정렬하세요.
뒤에서 나와.
야, 애들 왜 다 뒤에 있어?
야.
어, 살았어.
감사합니다.
아, 내가 죽었어.
위에 아나 필인데.
다 높여 볼게요.
아니, 둔기. 난 그대로 때렸는데 왜 안 뒤져, 이씨.
지는 건 질색이죠. 방벽 씌웠습니다.
방벽을 왜 지금 줘?
뭐야.
안녕하세요.
야, 우리 방벽이 없잖아, 이거.
아, 레킹 보여. 어, 여기 자리야 딸. 아,
실화야? 야, 섬광.
되겠네, 제대로 해야겠어.
네, 씨.
자리야 잔다. 자리야, 아, 이쪽에 안에 자리야? 야야, 자리야 잔다고.
다컷, 다컷, 다컷.
아우, 둠피 진짜. 야야, 야타야, 야타.
나 힐 안 주면 멍청이다.
와, 나 멍청이 할래 그냥.
간지럽지도 않군.
라인 반피야, 라인 필.
일단 갈게요. 이제 샷!
아, 한조 뭐야? 와,
한조 필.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한조 바로 깨버려.
뒤에요?
뒤에 라인 봐요. 없어요. 아, 죄송.
어우, 이런.
열정.
빨리 부서져, 이 새끼야.
화물은?
아, 뭐야, 뭐야, 강령편 못 이겨. 아, 다 눕혀야겠다, 또.
야, 둔피 에바잖요.
야, 라인 가라.
다 넣었다.
라인 가라. 아, 왜 자리야 아, 라인 갔구나.
와, 찬다.
오, 야, 석양 봐.
야, 맥크리.
가볼까?
아우, 라인 개꿀인데.
라인 온다.
아, 왼쪽에. 오른쪽에 라인.
뭐야, 라인, 미안해.
아, 정피?
아,
야, 힐,
리슈. 그냥 화물 밀면 돼.
아, 어?
나 왜 나갔어?
뭐야?
우리 아니 이겼는데 이렇게.
점수
왜 나가지? 아, 다행이다. 둔피 없어졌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둔피 조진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십새끼.
야, 이것 좀 마셔도 돼요?
아, 뭐야, 여기였어? 저 라인 좀.
계획대로 움직여라.
어, 계획대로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되고 있어.
공격 시작까지
저 라인 좀. 라인, 라인.
라인 달라고요?
라인.
죄송합니다.
<laughs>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딜러 딜러
경쟁을 하다 딜러가 하고 싶어 찾아왔습니다. 해도 될련지요.
어,
숨겨진 트로.
안녕하세요.
안 될 것 같으면 쿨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옛날이었으면 진짜 요 오질락 먹었을 한조 손보라 났어.
<laughs>
지금이서야 지금.
이렇게 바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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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야, 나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라인필.
상대 둔피 있는데 상대?
공부 터져요.
어, 뭐야, 야타 왜 죽어?
아나필. 아나 이 빠졌어요.
저 죽어요.
나 물렸어.
누구 해킹 해줄까? 라인?
라인부터 해킹.
뽕 있어.
아, 야타 필인데. 라인 필. 그만 갈게요.
아, 뒤에 여기 겐지 있어요.
둠피 해킹, 둠피 해킹.
아이씨. 개월 탔네.
아,
겐지 있네.
예.
여긴 라인 진짜 잘한다.
아,
예.
개멀어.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스폰 꼬였어.
야, 솜브라 뭐해? 솜브라 뭐해? 아, 뭐야? 힐, 야타 힐. 어, 그렇지.
라인 자네. 아, 나도 잔다.
야, 우리 라인도 잔다. <laughs>
저 케어 좀, 야, 한줄 케어 좀요.
어디요?
옆에 있는 한 줄.
아.
Thank you.
야, 겐지
겐지 필이다.
라인 잠만, 잠만.
잔다. 솜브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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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망했다, 이거. 와, 한 명도 안 노는 거 실화냐? 야,
아, 상대 라인 해킹.
우리 거점. 아, 하물이구나.
거점이 아니라 화물. 뒤에 라인 자는데 어떡해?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자는데 어떡해? 아, 나 죽었어. 아, 한조 왜 죽어?
어떻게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어이, 새끼야.
죽어야지. 죽어야지. 아, 문득 빡친다. 나만 뒤졌어.
야, 화물 떨어지면 안 돼. 와, 라인아, 화물 떨어지면 안 돼. 아니.
<laughs>
아, 아니. 아, 왜 돌진해?
점수 4대 3. 공수 변경.
아니, 안.
아, 뭐 그렇게 판단하셨으면 뭐 날 판단이 맞겠죠. 화물 붙었으면 죽었대요.
아, 아, 슬프네요.
왜? 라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한대잖아. 응, 딜러 선픽제야.
아.
응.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수고하세요.
에?
딜러 선픽제입니다. 수고하십시오.
에?
야, 모이라 개 못하는데? 0시간이 거의.
나도 라인 못 하는데. 라인 몇 시간 했을까 나는. 난 궁금하다.
근데 왜 해?
어쩌지? <laughs> 탱크가 바꿔야
근데 왜 해?
즐겜 모름 즐겜?
하나?
16시간.
야, 구슬 날라간다, 뭐냐?
괜찮아.
야, 구슬 뭐야?
괜찮아. 나 16시간 했대 여기서.
아니, 얘들아, 일로 와봐. 구슬 날라간다고, 저기. 뭐냐고, 구슬.
노잼이야?
뭐 님이 날린 거겠죠.
미안해. 아,
님 구슬이기 내 구슬이겠냐? 거의 뭐 드래곤볼 수준.
모르는 컨셉 너무한다.
메이 빙벽 빠졌다. 개꿀. 잘못 날렸구연. 레킹볼 소리 들리구연.
아니네요. 라자예요.
아, 이제 어떻게 그게 없는데 그렇게 들려?
야, 위에 라인.
아, 힐 안 주는 바보.
야, 위에 뭐냐, 리퍼.
뒤에 리퍼.
아, 야타 너무 잘 맞춘다.
야야, 리퍼 어떻게 해봐.
네가 어떻게 해야지. 그 이 앞에 있는데 누가 어떻게 해.
나 힐 주는 거 그거 없어.
평타 때려요, 평타.
야, 상대 파라 나왔다.
많이 나가면 안 돼. 나
상대 파라 둔피.
라인아 너무 앞으로 갔다.
야, 둔피 저거 뒤돌려다가, 이씨.
어, 파라 있다.
자리야 주는 방 자기 방금 빠졌어요.
후방을 빠지고요.
파라 뒤에 반피야.
모이라 힐 좀. 야, 모이라야. 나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오, 나이스.
자리야 약간 시뻘겋구연. 뒤에 무슨 암령 모이라구연.
야, 파라.
상대 겐지다. 이거 빼고.
알겠구연. 돌진 소리 들리구연.
야, 뭐야, 이거.
와, 파라 어떻게 들어왔어? 아, 너무 아프다.
오른쪽에 파라, 오른쪽에 파라. 거점 오른쪽에 파라.
아이,
너무 아프구연. 자리야 개 아프구연.
뽕 있다 라인아.
갈 거구연.
뭐야, 하나밖에 없는데 굳이? 가라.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
아, 뭐야? <laughs> 어?
눈치 게임이구연.
아이 미치.
야, 파라 저거 나만 보.
다 누웠구연. 아니 그걸 밀면 아씨.
야타필, 야타필.
아씨.
왜?
아 이거 세기말 질게임 아니야 이 정도면?
또 파라 거기 있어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다 닦고 오겠네.
와, 나 현자 타임 왔어.
아니 루비가
두 번을 썼으니까.
우리 죽으면 안 돼요, 이제.
트롤이네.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당연하지.
미안해요.
망치 있을 거야. 알겠어 괜찮아.
아, 저팀 초월 빼야
교수님 조심.
어, 뭐야, 겐지 뭐야?
되는데. 초월 빼야 이 자탄.
우리 아나 한 번에 훅 갈 뻔했네, 진짜.
돌 아까 뺐어요.
<laughs> 그니까.
아 점프 하면서
이제 가야 돼요.
진짜 가는데요?
아, 파라. 야, 야타 누가 키웠어?
야, 이거, 야.
야, 피 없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니, 안 비비냐고. 바보 멍청이 꽃게.
아, 수고하셨구요.
아,
아, 수고하셨구요. 아까 좋았습니다, 호흡. 아까 망치 호흡 좋았구요.
이 트롤이네.
최고의 플레이.
오.
네, 그거 인정할게요.
4명 동시 처치.
이거는 막하게 바꾸셨어요, 라인을. 계속 하셔도 됐을 텐데.
아, 진짜. 진짜 오랜만에 웃었다, 게임하면서. 진짜 오랜만에 게임하면서 웃었다. 아, 개꿀.